오늘의 썰은 저희 방에서 시작합니다. 이제 동생한테 입학식 날 있었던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든 거야. 그러고 보니까 들어와서 반에 친구를 한 명도 안 만들었다. 이게 사실 입학식 날이 되게 중요하거든. 입학식 날에 좀 말을 터놔야 돼. 진짜 고등학교 입학식 때 말을 안 터놓잖아요. 였대요. 바로 그냥 개찐따 확정이야. <laughs> 아, 다음에라도 인상을 박아놔야겠다. 다음날 학교에 왔죠. 저번에 나 깨워줬던 애한테 야야 너가 저번에 나 깨워줬지? 야 저번에 고마웠다 야. 그러니까 야 근데 나는 입학식부터 자는 애는 처음 봤어. 그치. 입학식 그거 몇 교시나 한다고 1, 2교시 한 길어봤자 3교시 하고 땡치는 거 그 시간에 자는 새끼는 처음 보긴 했겠지. <laughs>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궁금한 게 선생님이 궁금하잖아. 네, 들어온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따란, 그렇습니다. 저의 예비 소집일 썰로부터 입학식 썰까지 절 보면서 오해를 하셨던 그 선생님이었습니다. <laughs> 아니 내 담임이었어? <laughs> 그 막 이제 선생님이 뭐 입학식 날에 뭐 대부분 학교에서 유의해야 될 점은 잘 말해줬고 이제 앞으로 잘 부탁한다 그러는데 유의할 점이 뭔데? <laughs> 덕분에 저만 이 1학년 지내면서 내내 이 유의할 점을 몰랐어요. 이것 때문에 꽤 많은 일을 겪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아침 조례 끝나고 이제 복도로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선생님이 딱 나오더니 나 부르는 거야. 무슨 잠깐 일로 와봐라 그러는 거야. 아, 조졌다. 얌전히 갔죠. 이제 원래 고등학교 때는 선생님이 부르는 일은 자주 있잖아. 딴 건 몰라도 진짜 여러분 이거 하나는 기억해 두세요. 입학식 하고 나서 일주일 이내로 선생님이 님을 부른다는 거는 정말 단단히 눈에 들어갔다는 것이란 사실을. 아니 근데 너 그러니까 그 저번에 그 교문에선 그 너무 당황해서 얘기를 못했는데 너 잘 자더라. 진짜 조졌다. 역시 보이겠죠. 예, 존나 잘 보이겠죠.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거니 코도 약간 골았다고 하던데 뭐 부를 수가 없죠. 예. 근데 여기서 다음 하는 말이 더 웃겼어. 공부하느라 그렇게 피곤했어? 아니요, 공부하느라 피곤한 건 아니고 그냥 잠이 안 와서. 아, 고등학교 오는 기대감에 잠이 안 와서 그냥 불면증인데요. <laughs> 아니 뭔가 오해를 하는 거야. 나 진짜 공부 절대 안 할 건데 어떡하지? <laughs> 아무튼 이런 선생님의 오해가 끝나고 나서 반으로 돌아갔단 말이야. 이제 고등학교 입학식하고 얼마 안 됐을 때는 애들끼리 그룹이 있어요. 지들끼리 이제 중학교 때 친했던 애들끼리 그룹을 맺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. 근데 내가 들어오자마자 얘기 주제가 딱 하나야. 야, 쟤 뭐야? 어제가 입학식이었는데 하루 만에 풀려나갔어? <laughs> 이 순간 무드등은 깨달았습니다. 내 고등학교 인생은 끝났구나. <laughs> 근데 이걸로 안 끝나고 또 약간 반에 대놓고 약간 이렇게 일진 분위기를 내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이 나한테 오는 거야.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애가 있었는데 살짝 호감형으로 생긴 데다가 안경 끼고 있는 애가 있었어요. 걔가 대놓고 나한테 오는 거야. 아니 네가 그 무드등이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모르는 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? 첫날부터 코 골고 잤는데. 하, 진짜 좆됐구나. <laughs> 근데 나한테 오더니 무드등아 우리 친구지? 이러면서 어깨동무를 걸려고 하는 거야. 이 새끼 이거 나를 빵셔틀 시키려 한다. 꼭 이렇게 일진놈들 갑자기 와갖고 야 우리 친구지? 그러고 어깨동무 딱 걸면 거기 살짝 흔들린다. 그럼 거기서 바로 그냥 이 새끼 호구 낙인 찍혀갖고 바로 그냥 끌고 다니면서 때리고 뭐고 하겠지 싶은 거야. 아니 우리 지금 막 만났는데 뭔 친구야? <laughs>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이가 와 개싸가지 없어. 이거 너무 세게 나갔냐? <laughs> 내가 일진한테 강하게 나간다지만 생각해보니까 아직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시작부터 너무 쫄았구나. 근데 문제는 그래? 유감이네 그러면서 가는 거야. 그 후에 이제 급식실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어요. 이제 내 중학교 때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얘들은 이미 밥을 다 먹어버린 거야. 이제 밥 시간 조율이 되게 힘들었어요. 초기 때는 나 혼자 밥 먹었거든. 그때도 이제 나한테 와갖고 아 무드등 밥 먹어? 같이 먹어도 될까? 그래 내 옆자리 딱 앉는 거야. 아 이거 딱 포지션 너무 그려진데 이거 너무 제대로 찍힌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결국 일단은 사과를 해버렸거든. 아까 너무 심하게 말했지 미안 이러고 사과를 했거든. 근데 하나만 말하자면은 여러분 저랑 같은 상황을 겪으면 절대 사과하지 마세요. 바로 개찐따 새끼 딱 확정됩니다. <laughs> 아무튼간에 얘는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그러고 넘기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아 나 일어날게 그러고 갔어. 그리고 이제 매점으로 갔다. 매점에서 빵 사 먹으려고 아 빵이나 먹어야겠다 이러고 왔는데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. 야 우리 친구지? 그러는데 세 번째잖아. 참고초려라고 하죠. 이제 무드등 이쯤 되니 착각하기 시작합니다. 어? 진짜 친구 하려는 건가? <laughs> 그래 그럼 친구인 걸로 하자. 그러니까 아 야 우리 친구인 거네. 그래서 그럼 우리 매점에서 빵 좀 먹을까? 그래 여기 빵 맛있더라. 그래서 이제 매점 아저씨가 이렇게 딱 있고 어이 뭐 먹을 거니? 그래서 아, 저기 저 빵 저걸로 3개 주세요. 그래서 빵 3개를 이렇게 받았단 말이야. 이제 돈을 내야 되잖아. 근데 이제 어야 그 니네가 좀 내주라. 그리고 얘는 그냥 대놓고 말하고 빠져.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내가 돈이 별로 없네. 뜨등아 혹시 내 것까지 좀 사줄 수 있을까? 갚을게 이러는 거야. 진짜 존나 전형적인 수법이에요. 맨날 난 갚는다 이러고 갚는 일진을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문제는 그거와 별개로 전 평범하게 금전 계산되면 사람이 달라졌습니다. 지금은 그나마 내가 지갑 사정에 여유가 있어가지고 약간 여유로워진 편이거든. 근데 이때 당시에 저 지갑이 존나 얇았어요. 내가 많이 처먹었기 때문에 용돈이 항상 모자랐어요. 저기 미안한데 그건 안돼. 차라리 날 존나 패. <laughs> 그러고서 이제 내 지갑을 뒤져보는데 어? 지갑에 돈이 없는 거야. 학교에 오기 전에 이미 내가 돈을 다 써버린 거야. 그래놓고서 상대한테 나 돈 없는데 이것 좀 사주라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은 개미친놈이에요. <laughs> 어? 사주는 건 안 된다며. 내가 사주는 건 안 된다고. 돈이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였어. <laughs> 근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사줬어. 그래서 얘네랑 같이 이제 정자로 갔다. 그래서 같이 이걸 그냥 까먹고 있었다. 역시 근데 그냥 넘어갈 리가 없잖아. 얘네가 그 말을 하는 거야. 있잖아 무드등아, 혹시 나 안 무서워? 이러는 거야. 일진이 보통 이 말하면 존나 무섭잖아요. 근데 이때 무드등 별로 안 무서웠습니다. <laughs> 내가 겪어온 수라장이 이런 사람하고 이런 사람이 있었다 이 말이다.
<laughs> 그 순간 내가 깨달은 거야. 아, 나 머릿속에 공포를 담당하는 뭔가의 중추가 약간 망가져 있다. <laughs> 아니, 별로 안 무서운데? 별로 안 무섭다고? 아니 뭐 중학교 때 많이 맞아봐갖고 별로 무섭지가 않아. 많이 맞아봤어? 어. 야, 너 1시간 동안 맞아봤냐? 1시간 동안 맞아? <laughs> 또 하나 내가 얘네를 안 무서워하는 이유가 나는 중학교 때 진짜 뒤지게 많이 맞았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말만 하는 건 안 무서운 거야. 근데 그건 왜? 아니야, 아무것도. 뒤에 있는 얘 쩝쩝 먹으면서 이 새끼 허세 좀 치는데? <laughs> 아경쌤 한 번만 보여주고 싶다. 그래갖고 아니 뭐 그냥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고. 보통 여기서 친하게 지내자고 하면 그냥 어 그래 그러고 넘겨야 보통이잖아. 근데 내가 한 말이 뭐라고 했었냐면 어? 안 때려? <laughs> 이때 나는 맞는 게 너무 당연했어. <laughs> 안 때려. 그냥 우리 친구 되자고 한 거야. 에? 진짜로? <laughs> 참 웃픈 이야기죠. 근데 진짜로 이 이후에 터치를 안 했어요, 날. 가끔 그냥 말 거는 것 말고는 딱히 괴롭힘도 없었다. 그래서 나 고등학교가 이외로 중학교 때보다 오히려 순탄했다. 보니까 이 고등학교 자체 일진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. 중학교 때 맨날 맞고 지냈는데 이 정도면 다닐만 하지 않나. 근데 이제 동생하고 만나갖고 얘기를 한 거야. 일진이 별로 없는 것 같다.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한마디를 합니다. 아니 뭐 형 안 맞을만 하지. 형보다 훨씬 약한 애도 안 맞는데 뭐. 에? 나보다 훨씬 약하네? 다음 이야기 계속.